얼마 전에 글씨 잘 쓰기 위한 놀이 영상 촬영했는데요. 현장에 있던 분들이 젓가락 놀이, 연필 깎기에 대한 것들이 아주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연필 깎는 것에 그렇게 많은 감각이 동원되는 줄 새삼 알았다. 연필 깎기가 집중력에도 정말 좋겠다. 연필 깎기 명상이란 말이 공감이다. 좋은 모양으로 연필을 깎는 것이 정말 재능 중에 재능이구나. 이런 얘기가 점심 식사 시간까지 이어졌습니다. 자연스럽게 깎기와 소근육 발달, 요리 이런 걸로 주제가 넓어졌는데요. 일행 중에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은요, 자신은 오이 돌려 깎기를 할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랬더니 누군가는 사과 껍질을 끊어지지 않게 돌려 깎는 걸 해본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이 돌려 깎기 해보셨어요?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이게 저도 잘합니다. 그런데 사과 껍질 끊어지지 않게 돌려 깎는 건 시도를 많이 했는데 이게 참 어려워요. 힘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깎기는 연필 깎기와 다 연결이 되더라는 거죠. 그런데 그중 한 분이요, 깎을 줄 아는 게 거의 없다는 말을 한 분이 계셨습니다. 연필 깎은 기억도 없고요. 과일은 아예 깎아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요즘에 잘라놓은 과일, 다듬어 놓은 채소 이런 게 있으니까 사는데 불편함은 없지만 자랑은 아닌 것 같네요 라고도 했습니다. 점점 다듬거나 깎을 일이 없는 것도 현실이잖아요. 이렇게 이야기가 진행되자 할 줄 알면서 안 하는 것과 할 줄 몰라서 못하는 건 다르다. 우리 아이들이 연필 깎기부터 잘하게 해야겠다. 이게 기본이다. 이런 얘기와 아이들 교구 이야기까지 소재가 더 다양해졌습니다. 글씨 쓰기, 연필 쥐기, 연필 깎기 등이 아이들 어렸을 때 많이 관심을 갖는 결국 오감각 발달에 관한 것과 또 연결이 되거든요. 아이 때 사준 교구들이요, 오감을 키워주는 건데 그 비싼 교구는 사주면서 정작 아이 손으로 할 수 있는 실생활과 관련된 감각 키우기는 부모님들이 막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이야기로 진지해졌습니다. 오늘 유아기와 초등 저학년 시기에 필요한 발달, 자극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아이들 요리하는 시간이 있어요. 샐러드 만들기도 하는데요. 과일 샐러드. 단순한 요리 같은데요. 7살 아이가 샐러드 만들 줄 알면 이 아이는 발달 과업을 정말 충실하게 이룬 아주 잘 자란, 잘 키운 아이입니다. 샐러드 만들 때요, 빵칼이라고 하죠. 플라스틱 칼로 조각낸 사과를 아이들이 이렇게 잘라보게 하는데요. 한 덩어리 사과를 자르는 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선생님이 준비를 해주십니다. 아이들은 사과를 자른 것 또는 오이 조각 자른 거를 샐러드 크기에 맞게 자릅니다. 근데 그 중에서 못해요, 무서워요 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두려움이 많은 아이의 경우에도 그렇지만 엄마가 위험해, 이리 줘, 안 돼 이렇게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정말 아이가 그걸 보는 순간 무서워서 위험해 보여서 못하는 거거든요. 이 사람에게 두려움이란 감정은요, 너무 강력합니다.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데요. 조각낸 사과 조각을 자르는데도 처음에 힘을 줄 때와 자를 때 굉장히 힘 조절이 필요해요. 한 손으로는 사과 조각을 잘 잡아야 합니다. 지난번에 글씨 쓸 때 공책을 잘 잡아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한 손으로 플라스틱 칼을 잡고 사과를 잘라야 하는데 칼만 잘 줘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자를 때 잘 자르려면 처음에는 힘을 줘야 되는데 플라스틱 칼은요, 눌러서는 안 돼요. 어떻게 하죠? 슬슬슬슬 톱질하듯 하면 안전합니다. 이 양손의 조화, 눈과 손의 협응이 일어나는 겁니다. 과일, 채소 조각 자르기 잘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직접 해보게 하는 건데요. 잘 봐 하고 엄마가 잘 봐 이렇게 해주면요, 아이는 배우는 게 없어요. 보는 거하고 직접 해보는 것은 아주 다르기 때문입니다. 손으로 직접 느끼면서 해보게 아이 손 잡고 잡고 해보는 거죠. 슬금슬금 톱질하세 하는 것처럼요. 지금까지 보시니까요, 품질 좋은 교구가 가진 모든 장점을 과일 조각 자르기, 연필 깎기에 다 들어있지 않나요? 그래서 유아교육 기관에서 수업 중에 요리 활동도 하는 겁니다. 예로 든 샐러드 만들기 요리 활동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감각 기르기가 모두 들어있습니다. 과일과 채소 모양 관찰하는 거예요. 뭐죠? 네, 그 다음에 냄새도 맡습니다. 뭘까요? 감촉을 느끼고 썹니다. 요리합니다. 결과물로 성취감 느낍니다. 모양은 시각이죠. 냄새는 후각이죠. 재료 만지면서 감촉 느끼고 써는 것 촉각 발달이죠. 요리하기는 이렇게 통합 감각 발달을 해주고요. 자신과 친구들이 함께 협동해서 만든 결과물에 자부심을 갖고 맛있게 먹는다라는 교육 목표가 들어가 있습니다. 샐러드 만들기라는 어떻게 보면 간단해 보이는 요리에 이런 다양한 교육적인 활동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아이와 과일, 채소, 샐러드 만들기 권장합니다. 사과를 돌려 깎으면서 끊어지지 않게 깎으려고 시도해 본 적 있으실 겁니다. 힘 조절하면서 굉장히 집중하게 되는데요. 과일을 예쁘게 모양까지 내어 깎는 분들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참 대단해 보여요. 잘한다는 것 재능입니다. 저도 부러워하잖아요. 특히 일상생활에서 유능하다는 건 내 삶을 편리하게 만드는 유능함입니다. 1인 가구가 많아서요. 제품들도 거기에 맞춰 나오지만 할 줄 몰라서 매사 남의 손에 의지하는 습관을 들이면 정작 자신의 삶은 주도적이지 않은 거지요.
주도적인 학습이라는 얘기 많이 해요. 참 중요하죠. 그런데 일상도 주도적으로 꾸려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가 성장해서 집을 떠나 또는 외국에 나가 공부할 때는 더 중요한 능력이죠. 멀리까지 갈 필요 없습니다. 유아교육기관, 초등학교도 부모 품을 떠나서 자립적인 활동을 하는 건데 할 줄 아는 게 많다면 두려울 게 뭐 있겠습니까? 적응도 더 잘하죠. 내가 할 줄 알고 때로 남의 손을 빌려야지. 나 못해. 이게 우리 아이의 주 멘트가 되면요, 자조 능력에서 문제가 있는 겁니다. 다 잘할 수는 없지만요, 자신을 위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많도록 어렸을 때부터 도와줘야 합니다. 연필 깎기는 초등학교 2학년 이상은 되어야 할 겁니다. 실제 칼을 사용해서 하는 거라서 위험하기도 하고요. 섬세한 소근육이 발달해야 하거든요. 하지만 유아기 때부터 손을 많이 사용하게 하는 재미있는 활동을 한다면 초등학교에서 연필 깎기는 척척 나아가 과일 깎기도 문제 없을 겁니다. 엄마가 이렇게 채소 다듬을 때요, 또 감자 깎을 때, 과일 껍질 벗길 때 거실이나 주방 한켠에서 신문지 펼쳐놓고요, 아이랑 함께 해보세요. 아이들 교구 중에 과일 자르는 교구 있습니다. 찍찍이라고 하죠. 벨크로 이렇게 이어 붙인 다음에 아까 톱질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잘라지는 거 있습니다. 그런 교구도 있거든요. 교구가 아닌 실제로 하는 것에 훨씬 아이들이 재미를 느끼죠. 엄마가 할 때 함께 하거나 직접 해보게 하면 어떤 교구보다 유익합니다. 사실 아이랑 하면요, 번거로워요. 속도도 느려지죠. 하지만 이러면서 아이랑 노는 거고요, 대화하는 겁니다. 늘 시간을 쪼개 쓰는 생활을 하는 게 우리인데 아이랑 놀아주고 대화하고 이런 거 쉽지 않죠. 아이와 함께 엄마가 활동할 때 참여시키면서 그 시간에 대화도 한다면 이게 바로 퀄리티 타임을 갖는 겁니다. 다듬고 요리할 때 재밌는 의성어, 의태어 많이 나옵니다. 감자를 이렇게 잡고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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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벗기고 요리조리 돌리면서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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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벗기면 오, 색깔이 달라졌네, 뭐 이런 거죠. 자조 능력이요, 초등 저학년까지 아주 중요한 발달 과업이니까 연필 깎는 것도요, 기계나 부모님이 대신해 주지 말고요, 직접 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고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어떨까요? 그 다음에는요, 아이가 직접 해봐야 합니다. 연필 잘 깎는 친구가 과일도 잘 깎을 거고 썰기도 잘할 거고요. 요리를 자주 많이 하진 않더라도요, 해야 할 상황이 생길 때 겁내지 않고 기본적인 건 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아이에게 키워주려는 자조 능력도 여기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어요. 글로벌 시대에 세계 어느 곳에 가서도 적응력 높은 사람은 자신의 일상에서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많은 사람이라고 정말 제가 자주 강조하는데요. 지금 유아기와 초등 저학년 우리 아이의 유능감은 잘 놀고 잘 만지고 친구들에게 그거는 할 줄 아는데 친구야 내가 도와줄까 하는 겁니다. 할 줄 알고 도와줄 줄 아는 아이, 유능감을 많이 느끼도록 손으로 하는 활동을 많이 하는 아이입니다. 어렸을 때 교구 사준 정성과 비용을 이제 실제 생활에서 효과적으로 활용해 보는 건데요. 연필 깎기부터 해볼까요? 그리고 식사할 때, 간식 먹을 때 이 포크보다는 젓가락 사용 좋은데요. 젓가락 잡는 게 연필 짚는 것과 매우 유사하다는 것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습니다. 짚는 연습은요, 감각을 기르게 합니다. 아이의 손활동, 네, 맞아요. 두뇌 활동과 연결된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어려운 학습지나 발달 수준에 맞지 않는 것을 아이에게 주어서 아, 공부 싫어 이렇게 하지 말고요. 유아기 때는 그냥 마음껏 가지고 놀면서 초등학교 때 또 손활동 많이 하면서 두뇌 활동 활발하게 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위험해 안 돼, 엄마가 깎아줄게 보다는 잘 깎을 수 있게 도와주는 방법은요, 저의 다른 영상에도 상세히 다뤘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기 손으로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은 아이가 유능하고 당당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연필 잘 깎는 아이라면 초등 저학년까지 발달할 모든 신체 발달은 완벽하게 한 겁니다. 이후에 일상에서의 자조 능력도 뛰어나서 주도적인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